자, 마지막 스테이지. 열한 목, 이야, 말할 시간도 없다. 말할 시간도 없어. 어, 말할 시간도 없어. 야, 자. 뭐야. 아, 뭐야. 그냥 바로 가야 되나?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떡하죠? 아, 어떡해? 뭐지? 어떡하죠? <laughs> 아니, 어떡해? 어, 이거 아니야, 이건. 이건 아니지. 안 죽잖아. 아, 아, 저 동시에 점프할 때. 저 때를 노려야 돼. 아! 아, 뭐야, 이거? 뭡니까, 이거? 여러분. 어? 어? 아! 아, 불꽃! 아, 불꽃이 저기! 어, 됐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아, 이 더 어려워! 여기 굉장히 어렵네. 자, 그래도 집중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, 아, 어쨌든 끝이 보이니까 절망적인 상황은 아니야. 아, 제발요. 제발요. 아니, 불꽃을 먼저 먹기는 좀 힘들어. 아, 저 어떡하지? 야, 불 날아오는 거 봐.
이걸 뚫고 올라가야 됩니까? 어? 지금! 아, 됐다, 됐다. 자, 한 번만 더. 야! 아, 내 불꽃! 아, 어떡하지? 아, <laughs> 결국 똑같아. <laughs> 아, 진짜. 그래서 최대한 빨리. 아! 여기서 맞으면서 빨리 가가지고. 아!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어, 불꽃을 정면 돌파해가지고. 예, 맞습니다. 열심히 합니다. 열심히 해야 돼요. 아, 아, 됐다, 됐다. 올라가기만 하면 돼, 올라가기만 하면 돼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! 집에 안 돼! 아, 디아요? <laughs> 아, 디아 할 시간 없습니다. 아, 디아 할 시간이 없어요. 아! 여러분, 집중합니다. 집중해야 돼요. 아, 내 스프링! <laughs> 아, 내 스프링! <laughs> 아, 안 돼. <laughs> 내 스프링. 아, 내 스프링 누가 가져갔어? 아, 누구야? 아, 아, 스킵하자. 어. 스킵해서, 자, 마지막 한 목숨 가지고, 자, <laughs> 자, 마지막 희망이다. 자, 마지막 희망. 아, 이것도 어떻게 먹으란 말이야. 자, 마지막 희망입니다. 아, skip, skip, skip. <laughs> 죽을 것 같아, 왠지. 왠지 죽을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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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<laughs> 안 돼! 아, 아, 노래 때문에. 아, 진짜. 아니, 노래가 너무 신나가지고, 나도 모르게 출발해버렸어. 아, 아, 억울하다.
아, 이거, 이거, 이거 복수하자. 이건 깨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어, 이거는, 이거 너무 억울했다. 스프링이. 또 이렇게 하면 또 기가 막히게 잘 돼요. 아! 이렇게 또 한 방에 가지거든요. 항상. 아, <laughs> 저 녀석들. 왜 자꾸 날아다녀? 아니, 자꾸 점프를 하니까 쟤네가 이게 바닥에 있어야 죽거든요. 파워가. 아, 정말. 아, 목숨 제한이 없으니까 일단. 아, 뭐야. 이번엔 또 불꽃만 나와. 자, 침착하게. 아, 아. 이야. 망했어, 망했어. 이미 <laughs> 어, 불이 여기까지 왔다는 건. 오? 이걸? 아니, 아니, 아직 아니야. 아! 자, 집중해가지고 파워를, 파워를 쓰지 말까? 파워를 쓰지 말까? 아니, 파워가 아니고 목숨을. 아! 아! 아, 이 녀석! 자, 다시, 다시. 아, 이거 망치가 오늘 날카롭게 들어옵니다. 아! 이상하네? 아, 이게 불꽃으로 쟤네를 죽이고 가면 딱 베스트일 것 같은데. 가자. 안 돼, 여기서 맞으면 안 돼. 아! 아, 녀석. 안 돼, 안 돼, 내려오지 마. 아. 예. 아!
자, 간다. 됐다. 됐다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깼다, 깼다, 깼다. 아, good good. 깼어요. 해냈다, 해냈다. 아, 이렇게 딱 깨면 되는데. 아, 아까 너무 목숨을 많이 허비했다. 어, 이번에 좀 많이 허비했지만. 자, 이거 복수했고. 좋아요. 칠 퍼센트, 칠 퍼센트짜리. 아! 이 맵 영 퍼센트짜리야. 마지막 내가 죽었던 거 영 퍼센트짜리야, 영 퍼센트짜리. 뭐야? 어? 길이 없어. 뭐지? 됐다. 됐다, 됐다. 아, 내 피! 내 피! 아, 피 밟고 가는 거네. 아. 아, WiiU 게임입니다. WiiU. 어, WiiU. 까비, 까비. 그래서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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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뭐야. <laughs> 자, 침착하게. 어, 쟤 안 죽었어? 아까 거기서 내려가야 되나? 기다렸다가. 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좋아요. 해골. 해골, 해골. 해골.
아! 아, 어렵다. 어, 영 퍼센트다, 영 퍼센트. 어, 당연히 플스포를 사시는 게 낫겠죠. WiiU는 어, 진짜 재밌는 타이틀이 몇 개 있는데, 예, 너무 적어서 게임이. 근데 또 막상 사면 또 엄청 재밌는 애들이 몇 개 있기 때문에. 아, 이 맵 너무 어렵다. 어, 영 퍼센트, 영 퍼센트인 이유가 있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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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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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빠! 망했어요. 어. 근데 막상 위 사도, 어, 생각보다 뭐 할 게 없을 거야. 그죠? 깡깡깡깡깡. 요렇게 빠른 거 탔다가, 아이! 아이, 어렵습니다. 여러분 이거 하고, 아, 아이고. 이거 하고, 아까 물맵하고는 내일 슈퍼 익스 하면서 같이 합시다. 그죠? 오늘은 시간이 좀 늦었으니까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추천, 추천. 어쨌든 큰 상태로 왔네요. 아! 아. 이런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그래서 실수를 일단 하면 안 돼. 이쪽에서 얘를 무조건 살려가야 돼. 불꽃을. 반가워요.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새로 오신 분들은 추천 즐겨찾기. 아! 아, 여기서 왜, 왜 맨날 맞지? 여기서 똑같은 데서 맞지? 어, 좋아요. 간다. 요거랑 해골이랑 얘랑 다 데리고 가야 돼요. 너무 늦었다, 이거. 한 대 맞아, 한 대 맞아. 어. 아! 아, 천천히 갈걸. 아!
어, 몇 번, 몇 번만 더 해보고 오늘 마무리 합시다. 제가 또 내일 또 가야 되니까 이 맵 좀 더 도전해보고 끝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. 어. 원래는 이제 또, 어, 한 시나 열두 시까지 마리오 하고 제가 또 드캐를 해야 되는데 드캐 하기엔 좀 늦었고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침착하게. 탔다, 탔다. 그렇지. 뭐죠? 저 오면. 아, 망했어요. 아, 원래 오래 하면 한 새벽 두 시까지 하고, 어, 평소에는 거의 한 시나 한 시 반까지 하죠. 아, 아깝다. 네, 알겠어요. 어, 아까 물맵 한번 해부하고, 그죠? 이번 판 한 번만 딱 도전해보고, 아까 그 헤엄치던 맵 한번 해보도록 하는 게 아니고 해부하도록 하죠. 자, 이렇게 해골 타고 가다가 여기서 갈아타 주시고, 이렇게 한번 또 갈아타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해골이 오죠? 한번 다 갈아타 줍니다. 어, 침착하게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. 어차피 그 걔네도 오겠죠? 기네들. 음, 아직 멀었네요. 어차피 두 개이기 때문에 하나 오는 거 보고 점프하면 됩니다. 언제 와? 지금? 아, 왠지, 어, 왠지. 아, 뭐야, 여기 있었네? 어, 멀지 않았네요. 아, 뭐야, 깼네. 뭐 이게 왜 영 퍼센트짜리야? 어, 어, 깼어요, 여러분. 좋습니다. 추천 지그재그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Good good. 어, 퍼스트 클리어. 어, 생각보다 쉬웠네요. 어, 영 퍼센트라서 좀 단단히 각오를 했는데, 아, 몇 명 안 했네. 어, 오십 명밖에 안 했네, 그죠? 자, 요거, 요거, 요거죠? 요게, 요게 물인데, 한번 맵을 한번 구경이나 해봅시다.
아까 물에서 나와가지고 거기까지 딱 갔거든요. 어, 요렇게. 자, 자, 일로 들어가서 물에서 나왔단 말이야, 그지? 어, 물 나와가지고 여기에 폭탄 하나씩 터뜨려 했어. 음. 이렇게 하고 여기 하나 더. 그래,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처음 와가지고, 그죠? 뭐야? 별! 아, 이 해자맵이었네. 아, 뭐야? 아, 이렇게 쉬운 맵을. 아, 바로 갑시다. 어. 아, 이렇게 쉬운 맵을. 아까 그 폭탄 때문에, 그죠? 억울하게. 폭탄만 아니었으면 깼거든요, 아까? 어, 여기만 좀 조심하고. 자, 여기서 불 나오는 거 확인한 다음에. 요렇게. 그리고 아까 파워, 파워 던져가지고 끝났지. 아! <laughs> 어, 맞다, 맞다, 맞다. 아까 파워 던져가지고 끝났어. 어, 마지막에 억울하게, 그죠? 하나, 둘, 셋. 와, 토마토 때문에 죽을 뻔했다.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밟고, 별 먹고, 아, 파워가 <laughs> 저 넘어가가지고 억울하게. 자, 여기서 여기가 중요합니다. 여기가 좀 아슬아슬했어요, 아까. 어, 다 좋은데 요 밑에 이제 폭탄이 나오죠. 폭탄이 나오는데 좀 타이밍이 좋아야 돼요. 아! <laughs> 아, 나 좀 가게 해줘라! 한번 점프.
됐나요? 됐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자, 좋아요. 여기 나가면 아까 거기거든요? 어. 나가면 아까 거기에요. 그죠? 그 다음에 얘를 쳐가지고 깔끔하게 폭탄 터뜨리고, 그럼 얘도 쳐가지고 폭탄 터뜨립니다. 어, 가만히 있으세요. 어, 가만히 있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저 오른쪽, 왼쪽은 왜 있는지 모르겠고, 이렇게 먹고 막 달려가가지고 점프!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. 아, 이걸 왜 못 깼어? 아, 오늘 익스퍼트. 아, 잘 걸렸는데, 그죠? 아까 중간에 한 서른 마리, 서른 마리 정도 쓰는 바람에, 아, 아쉽습니다. 음, 좋습니다. Good good. 어쨌든 오늘 못 깼던 맵들, 어, 한 번씩 쭉 다 둘러봤네요. 아, 익스퍼트 한 판 남기고 아쉽게. 그죠? 아까, 아까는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, 그래도 이제 expert니까, 그죠? 아홉 명밖에 못 깼고, 뭐, 이거 나 혼자 깼고, 열네 명, 그죠? 다, 다 십 퍼센트대 미만이에요. 그래도. 어, 세 명. 이것도 이 퍼센트. 어쨌든 expert는 expert니까, 그죠? 못 깬 거 있습니까, 또? 오늘? 아, 이거! 아, 맞다, 이거! 아, 이거는, 이건 내일 합시다. 이건 아껴놨다가 내일 합시다. 요거, 요거. 다운받아 놓을게요. 아, 이거 아쉬웠다. 아, 맞다. 요게, 요게 굉장히 아쉬웠어요. 여기서 한 서른 목숨 썼죠? 어, 그거 <laughs> 아니었으면, 어, 이거 아니었으면 아마 다 깼을 거야. 어쨌든 여러분들, 오늘 재밌었어요. 그죠? 익스퍼트. 어, good good.